귀한 찬양 감사드립니다. 앞뒤 좌우로 사랑의 교제를 나누겠습니다. 주 안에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제가 지난 여름에 8월 달이 된 것 같습니다. 그 사택에 있는데요. 그 화장실 수도꼭지 있는 그 부분에 이렇게 이상한 소리가 이렇게 들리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며칠을 이렇게 지켜봤는데 그 소리가 점점 좀 조금 커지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무슨 일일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얼마 지나서 이렇게 그 상수도 요금 고지서를 받았는데 평소보다 엄청 많이 나왔더라고요. 그래서 이 분명히 여기 이 부분에 물이 새는구나. 그래서 이제 우리 장로님께 도움을 요청을 했습니다. 장로님이 좀 이상한 것 같습니다. 근데 이제 저는 잘 모르니까 우리 장로님은 좀 전문가시고 이렇게 기술자이시니까 그래 이렇게 어느 정도 이렇게 탐지를 하시고 그 어떤 한 작은 그 부분만 이렇게 벽을 깨서 바닥을 깨서 물 새는 그 지점이 이렇게 제대로 이렇게 잡히게 됐습니다. 보니까요, 그 배관이 이렇게 너무 노후가 되니까 그 이음새 부분에서 이렇게 물이 누수가 된 것 같더라고요. 그래, 한여름이니까요, 얼마나 덥습니까?
그래, 장로님이 너무 이렇게 막 그냥 땀을 너무 많이 흘리시고 그렇게 하셔서 아유 이거 참 좀 그렇더라고요. 그래서 근데 뭐 하여튼 계속 누수가 되면 안 되잖아요. 그래가지고 제법 시간을 들여서 우리 장로님이 배관을 교체를 하고 또 다시 이제 덮어가지고 시멘트 작업도 하시고 그렇게 해서 그 배관에 문제가 있을 때 그 누수된 지점을 잘 잡아서 새로운 배관을 잘 연결해 주셔서 이제 물이 잘 이렇게 통과가 되고 물이 새지 않고 그래서 수리가 다 되었습니다. 저는 그걸 이렇게 보면서 이 물이 잘 흘러가야 되잖아요. 물이 잘 흘러가야 되는데 그 배관에 문제가 있어서 구멍이 난다든지 금이 난다든지 그래서 물이 이렇게 새어버리면 이게 수도꼭지에 물이 안 나온단 말이죠. 저는 그때 그 경험을 이렇게 하면서요, 이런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야, 이게 우리가 아무리 열심히 뭔가를 한다 하더라도 나 자신이 정작 주님과 잘 연결되어 있지 않으면 새어버릴 수 있구나. 내가 올바로 살아갈 수가 없구나. 내가 낭패를 볼 수 있구나. 이런 마음의 교훈을 얻게 되더라고요. 여러분, 우리는 우리 스스로가 막 뭔가를 열심히 하는데요, 우리의 모든 초점이 주님과 잘 연결되어 있어요. 그게 배관이 잘 연결되는 거죠. 그래서 수도꼭지를 틀면요, 물이 잘 나오잖아요.
근데 만일 우리가 뭔가를 막 열심히 했는데 또는 뭔가를 열심히 하고 있는데 주님과 연결되어 있지 않다고 하면 정말 우리가 언젠가 어느 순간에 낭패를 볼 수가 있고 힘든 일을 당할 수 있고 삶이 무너질 수도 있고 겪지 않아야 될 고생을 내가 할 수도 있고. 저는 그 수리하는 작업을 통해서 내가 정말 주님과 잘 연결되어서 살아가고 있는지, 그래서 내가 주님으로부터 공급되어지는 그 생명력을 내가 공급을 받고 있는지, 그 생각을 하게 되더라고요. 여러분, 우리는 이스라엘과 하나님과의 관계에서도요, 똑같은 적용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이스라엘은 하나님이 선택한 민족입니다. 물론 하나님의 뜻이 있으니까요. 그리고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부릅니다. 그리고 이스라엘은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릅니다. 그러면 이스라엘은 하나님께 잘 붙어있고 잘 연결되어 있으면 이스라엘은 쉽게 말해서 푸른 대지에 열매를 맺는 것처럼 아주 풍성하고 왕성한 열매를 맺게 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과 이스라엘의 관계는 그런 관계였기 때문에. 그런데 어느 날 갑자기 이스라엘과 하나님의 관계가 어그러졌을 때는 엄청난 어려움과 문제와 환난과 고난을 겪게 됩니다. 그게 이스라엘의 모든 역사입니다.
그래 하나님은 그 이스라엘을 통해서 계속해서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를 알려주시고 이스라엘이 하나님과의 관계가 잘 붙어 있을 때는 하나님의 은혜가 잘 통용이 되었지만 이스라엘이 하나님과의 관계가 어그러졌을 때는 수많은 고난과 어려움을 겪게 하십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은 이스라엘에게 깨달음을 주시고 교훈을 주시고 쉽게 말하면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목양해 가고 계신다. 그래 오늘 본문에도요, 그 한 단면이 나옵니다. 오늘 본문에 기록되어진 이 이스라엘이 놓여져 있는 시대적인 상황은 이스라엘이 지금 바벨론으로 포로로 잡혀갔습니다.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가서요, 지금 이스라엘의 앞날이 암울한 상황입니다. 지금 우리가 어떻게 될지, 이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와서 우리의 미래가 어떤 상황이 펼쳐질지 어둡고 암울한 상황 가운데 하나님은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말씀해 주시는 그 내용이 오늘 본문의 말씀입니다. 27절에 말씀하고 계시죠? 야곱아, 어찌하여 네가 말하며 이스라엘아, 네가 이르기를 내 길은 여호와께 숨겨졌으며 내 송사는 내 하나님에게서 벗어난다 하느냐. 이게 무슨 말입니까? 야곱아, 이스라엘아, 너가 어찌 하나님은 우리의 고난에 대해서 아무런 손도 쓰지 않고 우리의 이 어려운 상황에 대해서 아무런 도움도 주지 않고 못 본 채만 하고 있습니까? 어찌 너희가 지금 그렇게 말하고 있느냐?
아마도 포로로 잡혀간 이스라엘 백성들이요, 아니 하나님 왜 우리를 이렇게 놔두십니까? 하나님 왜 우리를 이렇게 내버려 두십니까? 하나님 왜 우리에게 도움을 주지 않습니까? 하나님 왜 우리를 못 본 채 합니까? 아마도 이렇게 불평, 불만을 터뜨렸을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들의 소리를 다 들으시는 거죠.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말씀해 주십니다. 너희들은 왜 내가 너희의 고난에 대해서 못 본 채 하고 아무것도 하지 않는다고 말하느냐. 그러면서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말씀하시죠. 28절에요. 너는 알지 못하였느냐? 듣지 못하였느냐? 영원하신 하나님 여호와 땅끝까지 창조하신 이는 피곤하지 않으시며 곤비하지 않으시며 명철이 한이 없으시며. 이 우둔한 이스라엘 백성들아, 너희는 알지 못하느냐? 우리 여호와 하나님은 피곤하지 않으신 분이시고 명철이 한이 없으신 분이시고 땅끝까지 창조하신 하나님인 것을 너희는 알지 못하느냐. 무슨 말입니까? 지금 비록 너희들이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와 있지만 하나님은 지금 다 보고 계시고 하나님의 뜻과 계획 가운데 지금 진행되어 갈 것이다. 인간은 부족하고 연약하고 피곤하지만 하나님은 명철이 한이 없으시고 피곤함이 없으시고 우리 하나님은 이런 하나님인 것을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 그러면서 이스라엘에게 희망의 메시지를 주는 그 말씀이 오늘 본문의 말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희망의 말씀, 위로와 소망의 말씀을 던져주고 있는 오늘 본문의 말씀. 이스라엘 백성들아, 하나님을 제대로 알아라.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제대로 너희들이 고백하거라. 그러면서 희망의 말씀을 주십니다.
29절부터 나오잖아요. 피곤한 자에게는 능력을 주시고 무능한 자에게는 힘을 더하시나니 소년이라도 피곤하며 곤비하며 장정이라도 넘어지며 쓰러지리라. 여러분, 이스라엘은 인간입니다. 하나님이 선택한 민족이지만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도움 없이는 살아갈 수 없는 존재라는 것을 하나님은 시시때때로 알려주십니다. 어떨 때마다요? 하나님을 배신할 때마다, 또는 죄를 지을 때마다, 또는 자기들 마음대로 자행자지할 때마다 하나님은 인생 막대기를 들으셔서, 하나님은 채찍을 들으셔서 하나님이 없이는 너희들이 살 수 없는 존재야 라는 것을 계속해서 알려주십니다. 왜냐하면 이스라엘은 인간이잖아요. 쓰러지고 넘어지고 또 피곤함을 느끼고 무능함을 느끼고 모든 힘이 다 소진된 것처럼 느껴지는 그런 절망적인 상황을 경험하거든요. 그때마다 하나님이 그걸 통해서 깨닫게 하시는 거죠. 야, 너희들은 나의 힘과 능력이 없이는 살아갈 수 없는 존재야. 너희들은 나와 잘 연결되어 있어야 수도꼭지에서 물을 틀면 물이 나오듯이, 그래야 그 주님 안에서 계속적으로 살아갈 힘과 능력을 얻게 될 것이다. 할렐루야. 그걸 깨닫게 해주시고, 마지막에 31절 말씀이잖아요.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 새 힘을 얻으리라. 여러분, 내 힘이 고갈되지 않은 적을 느껴본 사람이 있습니까? 아, 나는 내 힘이 한 번도 고갈된 적이 없어. 그걸 느껴본 사람 있습니까? 나는 지금까지 내 힘이 한 번도 빠진 적이 없어. 만일 그런 분이 있다면 그런 분은 신입니다.
나는 지금까지 내 능력과 내 배경과 내 학식과 내 모든 소유하고 있는 것들이 고갈된 적이 한 번도 없어. 그런 분은 아무도 없어요. 우리에게는 뭐가 필요합니까? 새 힘이 필요한 거예요. 인생을 살아갈 수 있는 새 힘이 필요한 거예요. 그 이스라엘에게 그 사실을 깨닫게 해주시죠. 절망하고 실망하고 낙심하고 어려움을 느끼는 그 인생들을 향해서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 새 힘을 얻으리라. 할렐루야. 새 힘이 필요하다. 여러분, 새해가 시작이 되었고 또 우리가 하고자 하는 일들이 많고 또 우리가 하려고 하는 일들이 있지만 여러분, 우리 사회는 너무나 힘들고 어렵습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그 삶의 현장은 힘들지 않은 곳이 없습니다. 그런데요, 예수를 믿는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오늘 이 이스라엘에게 주시는 말씀처럼 아무개야, 힘들지? 그래. 그러니까 네가 나를 더 바라봐야 돼. 그러니까 네가 더 나를 바라보고 의지하면 돼. 여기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는, 이 앙망하는 게 뭐예요? 바라고 소망하는 거죠. 여호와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는 거죠. 아무개야, 여호와 하나님을 믿고 의지해라. 나를 더 바라봐라. 나와 좀 잘 연결되어 있어라. 나와 잘 연결되어 있는 그런 초점을 맞추어서 그렇게 너 인생을 살아가면 그러면 나로부터 새 힘과 능력을 얻게 될 것이다.
우리 하나님은 그것을 계속해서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혼자 살아가려 하지 마시고요. 정말 그 배관이 잘 연결되어서 수도꼭지에 물이 나오듯이 정말 우리가 주님과 잘 연결되어 있는 인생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야 내가 나에게 물이 나온다니까요. 나에게 생명이 나온다니까요. 나에게 선한 일이 나온다니까요. 그래야 나에게 새 힘이 계속해서 나올 수 있다니까요. 그런데 우리는 자꾸만 이게 연결되어 있는 게 고장이 나서 그렇습니다. 그 배관이 고장나듯이 주님과 연결되어 있어야 되는 게 자꾸 고장이 나니까 여러분 자꾸만 문제가 생기고요, 터져버리고요. 저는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요, 참 내가 주님과 잘 연결되어 있는지, 나는 나 혼자 살아가려고 하는지, 나는 정말 지금도 주님과 연결되어서 주님을 붙들고 있는지, 그래서 내가 물을 틀면은 그 속에서 주님의 은혜와 능력이 나오고 있는지, 저의 모습을 이렇게 돌아보게 됩니다. 우리 성도 여러분, 우리가 새 힘을 얻고 날개치며 올라가기 위해서는 주님과 잘 연결되어 있어야 합니다. 주님과 잘 연결되어 있을 때 우리에게 생수의 물이 나오고 은혜가 흘러가고 능력이 나오고 하나님의 기뻐하시는 선한 일들이 흘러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저와 여러분들이요, 새해가 시작이 되었고요. 정말 뭔가를 혼자 하시기 전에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에게 새 힘을 주신다고 말씀하셨듯이 저와 여러분들이 주님과 잘 연결되어 있고 주님께 잘 붙어 있어서 생수의 은혜가 흘러가고 새 힘이 넘쳐나는 복된 삶을 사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는 우리 혼자 힘으로 살아갈 수 없는데 마치 내 능력대로 나 혼자 힘만으로도 충분히 살아갈 수 있다고 착각하고 있는 것은 아닌지 오늘 말씀을 통하여 상고하며 돌아볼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심을 감사합니다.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에게 새 힘을 주셔서 날개치며 올라갈 수 있도록 은혜를 베푸신다고 하셨사오니 하나님, 우리도 우리의 삶이 늘 주님께 연결되어 있는 주님을 앙망하며 살아가는 복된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세상이 너무나 험하고 힘듭니다. 하나님, 그러나 오늘 주신 말씀처럼 주님을 앙망함으로 새 힘을 얻고 날마다 은혜와 능력을 공급받아 승리하는 삶을 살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감사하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